안녕하세요. 박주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최근 의정부에서 발생한 6명의 고등학생으로부터 폭행을 당해서 사망한 30대 남성 사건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30대 남성 A씨는 지난 4일 밤 고등학생들과 시비가 붙었습니다. 회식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길이었습니다. 고교생 대여섯 명이 작은 광장 한쪽의 벤치에 모여 있었습니다. 폭행에 가담한 건 이들 중 2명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2명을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 A씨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다음 날인 5일 결국 숨졌습니다.
제가 했던 사건에서는 정말 심하게 폭행을 당해서 예를 들면 온 얼굴이 다 멍이 들 정도? 이렇게 퉁퉁 부어서 그런 경우도 생각보다 뭐 진단서 끊으면 얼마 안 나와요. 뭐 2주 정도? 그리고 제가 했던 사건 중에서는 삽으로 맞았던 사건도 있었는데 그 사건도 어떻게 보면은 피해자는 거의 죽을 정도로 아팠는데 그것도 상해 진단서를 끊으니까 2주밖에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사망에 이르렀다고 할 정도면은 저희가 상상할 수 없는 정도가 아닐까 싶어요. 실은 6명, 그러니까 고등학생이 아니고 성인이라고 해서 완전히 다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 사건에서는 지금 일단은 소년법에서는 10살부터 19살까지를 소년으로 정의를 하고 있고, 이제 10살부터 14살까지는 이제 촉법소년이라고 하고 있고, 14살부터 19살까지는 이제 범죄소년으로 분류를 하고 있는데, 형법에서 14살 미만을 형사 미성년자라고 하기 때문에 형벌을 줄 수는 없고, 그래서 소년법에서 정하고 있는 어떤 보호처분을 하는 것이고, 근데 이 학생들은 지금 만 14세가 넘었거든요. 이미 이제 형사 미성년자는 아니에요. 그래서 형벌을 받을 수 있는 나이인데, 소년법에서는 제60조에서 2년 이상의, 장기 2년 이상의 유기형에 처할 때는 장기 10년 그리고 단기 5년을 초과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고등학생들이 처벌을 받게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제 아무리 길어도 10년이 넘어가지는 못하죠. 성년의 경우에는 그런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길게 이제 징역을 받을 수 있는 게 가중해서는 50년까지이고 일반 범죄들은 이제 30년까지로 상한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뭐 차이가 있다고 하면 소년의 경우에는 아무리 오래 살아도 10년이라고 보면 되고, 성인의 경우에는 정말 오래 살아도 50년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일단은 지금 제가 뉴스에서 보면 가해 고등학생들이 사망을 하게 된 원인이 가다가 넘어져서 사망한 것처럼 뭐 그렇게 주장도 하고 있는 것 같던데, 이제 조사 받으면서 봐야겠지만, 만약에 사망과 인과관계가 없다, 그러니까 폭행은 했지만 사망한 것은 다른 원인 때문에 사망을 한 것이다 라고 봤을 때는 사망에 대해서는 책임이 없는 거죠. 그래서 상해, 공동으로 상해한 것, 그 부분에 대해서만 처벌을 받게 될 거고, 만약에 폭행을 하고 상해를 입게 했는데 그게 원인이 돼서 결국 사망으로 이르게 됐다, 인과관계가 인정이 된다 그러면은 사망까지 책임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사망이랑 인과관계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이제 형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상해치사라든지 폭행치사가 적용이 될 건데, 그때 여기에서 정하고 있는 법정형은 3년 이상의 유기징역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사망과 인과관계가 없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공동으로 상해를 입힌 것, 그 부분에 대해서만 처벌을 받게 될 거고, 이제 법정형은 10년 6개월 이하의 징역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년이기 때문에 장기는 10년이 되겠죠. 양형 기준표에 이 사건의 발생이 피해자에게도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내 책임을 좀 줄일 수 있는 사유가 되는데, 제가 만약에 이 사건을 만약에 맡게 되면은 그런 주장은 전체적으로 사건을 보고 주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무턱대고 피해자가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사건이 발생했다라고 주장을 하면 좀 괘씸해 보일 수도 있거든요. 뭐 아주 지금으로서는 썩 좋은 주장은 아닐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만약에 그게 사실이다라고 하면 당연히 나한테 유리한 양형 사유로 주장은 할 수 있죠. 이게 소년법에서 이제 보호처분을 받는 게 있는데, 보호처분을 받으면 전과로 남지가 않아요. 근데 만약에 소년이라고 하더라도 소년보호 사건으로 송치가 되지 않고 소년 형사사건으로 처벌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소년 형사사건은 성인이랑 똑같이 전과로 남게 됩니다. 보호처분은 이제 형벌을 그 죄질에 따라서 형벌을 주기에는 조금 이제 경미하다고 판단이 된다든지, 충분히 소년원에서 이제 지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뭐 선도 효과가 있다고 판단이 되면은 소년보호 사건으로 보내는 거고, 아니면은 너무 죄질이 나쁘다라고 판단해서 성인이랑 똑같이 형벌을 줘야겠다라고 하면은 소년 형사 사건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형사 사건은 이제 전과가 남는 거고, 보호처분은 뭐 알고 계시는 이제 보호처분은 소년원에 수감되는 거, 그리고 뭐 그렇게 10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의정부에서 발생한 이 사건은 아직 사실관계를 저희가 정확하게 아는 게 없고, 이제 뉴스에서 나오는 얘기라든지 뭐 SNS에서 나오는 얘기만 알고 있는 상황이라서 정확하게 어떻게 사건이 갈 거라고 제가 판단을 하기는 어렵지만, 일단은 고인의 명복을 빌고 수사기관에서 그 조사 결과에 따라서 적절한 처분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